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오케이! 알파로 가겠습니다. 알파로. 말로 안합니다.
사악한 빨간 자동차는 뭐지?
알파로 갈게요. 다 뒤졌다 진짜. 알파 오기만 해봐. 그냥 씨 뚜시다시 그냥.
기도하겠습니다.
몇 명이냐?
모든 것이
어머 존나 많아!
죄 저희에게
아니 알파 간다고 이 자식들?
죄
우와! 켜졌나? 아 뭐 몰라? 음, 자 아무튼 드디어 왔다. 얘들아, 오늘 내가 기분 좋은 일 중에 하나 뭐라 했어? 바로 여러분들을 합법적으로 뚜까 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일단은 이 기회를 만들어주신 계란초밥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간 많은 고된 일이 있었습니다. 십칠 대 일 요한 시즌 일, 아, 이거였죠. 바로 그냥 개처럼 후들겨 맞으면서 그저 그저 사이버거 자판기가 돼버렸던 그때 그 시절에 네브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이제 조금 갈고 닦아서 어, 두 번째를 준비했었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이길 수 있다! 라면서 제대로 도전했었으나 그저 개처럼 또 후들겨 맞고 사이버거 자판기로 전락을 해버렸었습니다. 음, 그랬었죠. 이제 그 다음에 아, 그래, 열일곱 명 혼자서는 못 이길 것 같다. 아, 두 명에서 한번 해보자. 두 명에서. 두 명에서 해봤다가 아, 두 명이면 이기지 않을까 생각했던 때가 있었으나 그때도 존나 후들겨 맞고 결국은 멸망했었습니다. 저 때는 진지하게 이기려고 이제 항구 쪽에서 벽 끼고 칼라랑 셀린으로 입구 막기 식으로 해봤으나 십육 요한 앞에서는 어림도 없었어요. 아, 그래서 바로 시즌 사, 아, 시즌 사 때는 이제 더 이상 요한에게 적수는 없다. 음, 요한에게 적수는 없다 싶어갖고 이제 지들끼리 싸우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났었죠. 이제 시즌 사 요한에게 더 이상은 적수가 없다. 그냥 요한 최강자전 가리자 하는 게 시즌 사였었어요. 아, 그래서 네브짱님 이제 솔직히 후들겨 맞을 때까지 맞으신 것 같은데 더 이상 뭐 보여주실 게 있나요? 라고 어, 시청자들이 많이 위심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흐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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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리얼 포기하지 않았었어요.
이거 보십시오. 아, 한 사 주 됐으면 한 달 전 패치 노트입니다. 과도하게 높은 숙련도의 스킬 증폭 능력을 줄이는 대신 이라면서 이제 스증을 깠습니다. 무려 레벨당 일 퍼센트. 요는 뭐냐? 초반에 요한들 그렇게 무섭지가 않다 라는 거예요. 이제 요한들이 예전에 비해서 힘이 좀 약해졌다 라는 겁니다. 그럼 뭐야? 이제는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 자신감이 듭니다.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아, 이번에는 십육 대 이로 한번 다시 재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총 다섯 판 정도 진행 예상입니다. 다섯 판 정도. 금질이 안 좋다고 해서 방송에 좀 꺼달래요.
항상 이긴다고 하지만 그는 언제나 사벅 쏘는 양이었다고 한다.
<laughs>
그러니까 사벅 잘 먹겠습니다. 냠냠. 카드 미리 꺼내놔. 결제 준비해.
이 사람들이 씨. 자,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됩니다.
모두 박살 내주지.
혹시나 바로, 어?
빨리 가자고.
바로 일 등 해서 한 판만에 끝나버리더라도 뭐 노잼이다. 아, 뭐, 어, 뭐 더 하자. 찡찡찡찡 거려봤자 소용없습니다. 그대로 끝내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일 등 해도 가자. 악마사냥꾼 개많네. <laughs> 악마사냥꾼 존나 많아. 리얼. 와, 이터 테두리 있는 거 보소. 이 사람들 아주 그냥 생경이구나. 씨, 이터들까지 들어오는, 어, 정말 무서워요. 가자. 화이팅! 이번엔 이긴다.
어떤 상황에서도 진심을 다해주길 바랄게.
자, 여러분들도 하나, 둘, 셋, 네브짱 화이팅!
뭐 좀 나오라고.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아, 제가 여러분들 십칠 대 일 요한 공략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걸러요. 왜냐? 못 먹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먹습니다. 왜? 왜 못 먹냐? 이전 유튜브 영상 보세요. 왜 못 먹나? 리얼. 아니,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님? 보고 오세요. 음, 저 짬, 짬밥 좀 높습니다. 일단 일 일차의 목표. 뭐, 몇 쑥 쌓기?
시끄러운 거리였겠군.
뭐 하기? 뭐 하기? No, no, no.
하늘과 땅에 영광이 가득했군.
No, no, no. 이 일차 낮까지 안 뒤지기입니다. 이 일차 낮까지 안 뒤지기. 오케이.
아, 그리고 끊임없이 이동해야 됩니다.
돈을 내고 잤다고?
끊임없이. 여러분들 저 지금 절에 있습니다.
다들 그렇게 할 일이라나?
절. 아, 자, 절.
까불지 마. 내 장식이 아니야.
절에서 이제 병원 전장으로 가도록 할게요.
이런 곳을 학교라고 하나?
아씨, 다 조져버리겠습니다. 말로 안 해요.
맞지?
그냥 병원 전장에 온다. 그냥 씨, 뚜시다시 뚜시다시 그냥 말로 안 합니다. 알파 먹고 미스릴 방패 갈까? 미스릴 방패 좀 땡기네.
저희의 자비를 베푸소서.
오케이! 알파로 가겠습니다. 알파로. 말로 안 합니다.
사라질 것이 빨간 자동차는 뭐지?
알파로 갈게요. 다 뒤졌다 진짜. 알파 오기만 해봐. 그냥 씨 뚜시다시 그냥.
기도하겠습니다.
몇 명이냐?
모든 것이
금지 구역에
어머, 존나 많아!
죄 저희의
아니, 알파 간다고 이 자식들아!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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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우와! 나이스. 일단 일 킬. 일 킬, 일 킬, 일 킬.
사라질 것입니다.
어, 어,
죄, 저희 죄, 저희 영광이
어, 어, 어. 원생아, 네가 해줘야 한다. 번화가 존나 많아.
우리의 목자이신
아씨, 절 간다 했잖아, 무자식들아.
회개하십시오.
절 간다 했잖아.
죄 선을 이룰 것입니다.
원생 이겼냐?
간단하지?
한 명이 사라졌네.
오케이, 원생. 너만 희망이다. <laughs> 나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네. 믿는다. 벌써 와있는 거 봐. 개소름이네.
죄 사라질 것입니다.
야, 얘 템 봐. <laughs> 얘들아. 아, 템 봐. 죽일 수가 없어. 템 봐. 미쳤나봐.
누군가 죽었어.
저거 어떻게 잡냐?
기도하겠습니다.
아직.
어지럽긴 마찬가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까지 다 먹어, 먹어, 먹어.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최대, 최대한 커, 최대한 커. 우와, 핑 떨어지는 거 봐. 개소름.
하늘과 땅에 영광이 가득하니 이것이 그분의 능력입니다.
잠깐만요.
그분이 우리의 목자이시니
어, 잠깐만. 나 지금 사람 너무 많아.
저희의 자비를 베푸소서. 죄
비켜!
자비를 그분
어, 야, 나 피 어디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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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열여덟 명이야?
죄
야, 얘네들 왜 안 죽냐? 버그인가? 한 명도 안 죽었어? 원생아, 나 갈 것 같아.
물러나십시오. 죄 하늘과 저희 저희 우리의 목자이신
아니, 이 버튼 미친!
어, 근데 주변에 요한들이 너무 많아. 어, 주변에! 주변에 요한들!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어, 어, 잠깐만.
사라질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영광 가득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어?
저희에게 자비를 사라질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영광 가득한
어!
죄의 사라질 것입니다.
아, 나, 나, 그런 거 같아.
회개
아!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한 명이 사라졌네.
뭐야, 너 죽었어?
한 명이 사라졌네. 누군가 죽었어.
어. 오케이. 탐색전 좋다. 그래. 한 판 만에 바로 일 등 하면 좀 노잼이긴 해. 아, 좀 노잼이긴 합니다. 아씨, 요한들이 왜 다 더 강해진 것 같지? 뭔가? 나만 그 생각 드냐, 얘들아? 네브짱 망갑 더럽다. 저기 열여섯 명의 요한이 더 더러워요. 죄송한데. 예? 요한 열여섯 명이 더 더러워요. 저 봐봐. 아드레날린 요한, 병력 요한, 빛의 수호 요한, 초재생 요한, 흡혈마 요한, 치유드론 요한, 별의별 요한들이 다 있는데 이 자식들이 뭐라는 거야. 또다시 그냥. 웅년님 어서오세요. 한번 초반에 과감하게 싸워볼까?
죄의 용서, 하늘과 땅의 영광 가득한
잠깐만, 야 데미지 좀 이상한데? 뭐지? 야 잠깐만, 나 요한 일 대일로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맞나?
사라질 것입니다.
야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애들? 아 존나 세네. 아니 뭐냐?
칼든 놈들 상대하는 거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슬슬 이제 한번 싸울까 봐야겠다.
죄 죄의 하늘과 땅의 영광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아니 싸움이 아니라 유린 같은데 리얼?
사실 에키온이 약한 게 아닐까? 강력한 그분의 힘을 결국
싸움 맞나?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어 씨. <laughs> 아니 페이크 좀.
한 명이 사라졌네.
아니 야! 일 대일을 진다고? <laughs> 왜?
우리가 들어가면 골치 아파질 텐데.
잠깐만. 어.
될 대로 되라지. 나약한 녀석들이 살던 곳인데.
갑자기 다섯 명이 왔다고?
누군가 죽었어.
어, 잠깐, 자기들끼리 싸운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하늘과
영광이 가득하게 그분께서 함께하신 사람이 두려워할 것임에서 함께하신 두려워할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아, 이게 아닌데. 내가, 내가 원했던 플랜은 이게 아닌데. 리얼. 이게 아니야. 내가 원했던 플랜은 이게 아니라고.
저희에게 베푸소서.
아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물러나십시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과 물러나십시오. 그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상해, 얘들아. 얘들아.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야, 우리 저번에 시, 시즌 사 끝나고 나서 우리 할 수 있다고 하지 않았냐?
선생님 와서 싸먹을 준비하시고 운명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열여섯 명 해다고 맛받아라.
우리 뭔가 할 수 있다고 그때 막 뭐 들면은 할 수 있을 것 같다 막 그러지 않았어? 오 분 컷? 사이버거 자판기? 오, 오 분에 사이버거 두 개씩 뱉어내는 자판기가 있다고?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저 지금 이번, 이번 시즌은 좀 진지하거든요. 리얼. 이번에는 무조건 이길 거거든요. 워낙에 이 라운드에 처참한 패배를 맛봐가지고 어, 살짝 멘탈이 나갔어요. 하지만 다듬었습니다. 대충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버렸어요. 삼 라운드는 다르다. 오늘은 다릅니다. 탱킹력이 일단 돼야 될 것 같은데. 리얼.
없다고.
이럴 거면 소환목업 들자고요.
누군가 죽었어.
는 지푸라기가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죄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현우는 열일하는데 에키온이?
비겁한 것들이 이런 곳에 숨지.
야, 이씨. 이씨, 뚜시다시.
시끄러운 소리였군.
당신들이 뭘 알아? 어? 이 사람들 초반부터 얼마나 매섭게 달려오는지 알아요? 어? 나는 낚시꾼이야, 낚시꾼.
이 정도는 나도 알아. 암석에
알공 빠스냐고요? 아, 따크 꽁 뽀제노.
누군가 죽었어.
어? 뭐야? 요한들끼리 내분 났냐? 아니면 너가, 너가 하다가 막, 막 다쳤나? 아니야, 자기들끼리 싸우는 게 아니라 막타 안 주려고 그런 걸 수도 있어. 예, 좋다. 이번 판, 이번 판 느낌 있다. 벌써 두 명 죽었다. 벌써. 벌써 두 명 죽었어. 지금 여태까지 했던 모든 판 중에 가장 스타트가 좋습니다.
사라졌네.
나이스! 세 명! 좋아! 할 수 있어! 그대로만 가자. 할 수 있다, 진짜. 야, 야, 좋다, 좋다. 이거 맞다. 이게, 이게 맞다. 이게 맞다. 리얼.
한 명이 사라졌네.
나이스! 원생 좋아!
누군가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안심하. 회개하십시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모든 것이
나 숲전장?
그분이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어디 해보자고. 그분이 하늘의 목자이신 겁니다.
아, 근데 숲전장 못 이기겠다.
사라졌네.
<laughs>
그분
야, 애들 왜 이렇게 숲전장이 더 많이냐, 애들이?
물러나십시오. 목자이신 그분 우리의 목자이신
리얼? 아니, 이상하다. 나 분명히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버팅기면서 왔는데.
죽었어.
다음
이제
어? 아니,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씨, 진짜 일 초, 마지막 일 초 남았을 때 들어가는데, 아니, 왜, 왜 다 있지? 이 모자식들?
저희를 것입니다. 사라질 것입니다.
아, 근데 진짜 네 명, 네 명 줄였어요. 네 명. 네 명 줄였습니다. 지금까지.
물러나십시오.
한 명이 사라졌네.
어, 원생, 알 수 있어.
얕볼 수 없는 상대야.
너만 믿는다고, 리얼. 나 진짜 최대한, 최대한 안 죽고 살아있을게.
누군가 죽었어.
리얼로다가.
다행이야.
회개하십시오. 하늘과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으로
야, 나도 일 킬 했어. 나도 일 킬 했어. 나 한 명 줄였어. 한 명 줄였어.
와 계획이? 그러니까 에키온은 그냥 택시 타고 현우랑 요한 데려다 준다는 계획이군요.
죄인 저희의
이게 바로
받아
나이스! 야, 나 두 명 죽였어!
회개하십시오. 사라질 것입니다.
나 두 명 죽였어, 두 명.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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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진짜 열 명 남았어, 열 명.
대선 싸우면서 큰다던데 전당 다들 그렇게 할 일이 없나?
열 명 남았어. 진짜 이번에 깨냐? 진짜 이번에 깨냐? 불가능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냐?
한 명이 사라졌네.
아이, 할 수 있어.
한 장치라고.
얕볼 수 없는 상대야.
지는 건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오케이.
아, 이거 나가라는 소리였지.
나 생나 먹었어, 숲생나. 야, 나 불만 업그레이드 좀 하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것 같다. 나 지금 동선 미쳤어.
돈을 내고 잔다고?
킬, 킬 먹은 걸로 공구 다 채웠다, 지금.
다들 그렇게 할 일이 없나?
불만 업그레이드 했다.
조금만 집중하면
누군가 죽었어.
죄인 죄인 것입니다.
이제 열 명 남았어.
그분의 이름으로 이것이 그분의
사라졌네.
한 명 죽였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이 하늘과 우리의 목자이시 물러나십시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이 죄인
아, 두 명 죽였어.
물러나십시오.
세 명.
아직 안심할 때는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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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누구를 모르겠네. 실수는
물러나는 하늘과
야, 호텔, 호텔 지원, 호텔 지원. 세 명 남았어, 세 명.
이럴수록 호수가 마음을 가다듬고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벽에다가 실수했다.
모든 것이 선을
아, 나 죽었어. 아! 뭐야?
우리의 목자이신 선을 이룰 것입니다.
진짜, 진짜 안 돼.
사라졌네.
사탄은 사라질 것입니다.
충전시간.
할 수 있다.
죄인
뭐야.
아,
그래도 할 수 있어.
사탄은 사라질 것입니다.
할 수 있다.
죄인
할 수 있어.
그냥
하늘과 땅
대감이야. 결정의 시간이 금지구역에 정해졌어. 대감하고요. 축하해. 진심을 다해 수확하며.
안 그럼 뭐가 되겠어?
아,
미션 성공.
아이고, 원천님 십칠 대 십육 대 이. 아,
드디어.
아싸. 원생, 내가 치킨 두 장 줄게. 치킨 두 장. 우리끼리 나눠 먹을 수 있으니까 내가 치킨 두 장 준다.
현우 덕분에 성불합니다.
원하는 치킨 뭐 하나당 이만 오천 원, 거의 한 그래 오만 원어치, 오만 원어치 나한테 말해.
이것이 현우의 힘인가? 역시 맨 강력해.
내가 방송 끝나고 내일 안에 바로 기프티콘 싸줄 테니까 flex 해줄게. 아, 이거를 성불을 하네. 뭐? 아까 누가 막타 쳤다고? 알꼼수레 빠수로 바로 다 없애버려. 응, 우리가 이겼지? 큐큐르 삥삥 뿌르뿌르빵. 아, 보이면 들이박아. 가자. 존나 때려. 존나 때려.